최근 tvN의 선재 업고 튀어라는 드라마가 2030 세대의 큰 사랑을 받으며 높은 화제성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. 선재 업고 튀어는 여자 주인공이 자신이 덕질하는 아이돌 류선재를 살리기 위해 과거로 돌아가 고군분투하는 로맨스 판타지 드라마입니다. 이 드라마는 카카오페이지에서 연재한 김빵의 웹소설 내일의 으뜸을 각색해 만들었는데요. 드라마의 인기에 힘입어 3년 전 완결된 원작 내일의 으뜸은 웹소설과 웹툰 모두 매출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. 이에 선재 업고 튀어에 대한 온라인 관심도를 살펴봤는데요. 첫 방영일인 4월 8일부터 5월 17일까지 한 달 좀 넘는 기간 해당 드라마 관련 정보량은 무려 11만 8천여 건을 기록했습니다. 특히 연관 키워드로 선재, 변우석, 김혜윤, 좋아하다, 재미있다, 설레다, 노래 등이 눈에 띄었는데요. 그 중에서도 드라마 남자 주인공인 선재와 그 역할을 맡은 배우 변우석에 대한 반응이 뜨겁습니다. 선재가 소속된 밴드 이클립스가 부른 OST 소나기는 멜론 톱100에서 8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. 배우 변우석은 최근 예능 런닝맨과 유퀴즈에 출연한 바 있는데요. 그가 출연한 회차의 시청률은 껑충 뛰며 변우석 효과를 입증했습니다. 연예인과 채팅할 수 있는 어플인 위버스 채널 개설 및 팬미팅 투어 소식이 들려오는 걸 보면 향후 팬들과 소통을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. 선재 업고 튀어는 이달 28일 종방을 앞두고 있습니다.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은 만큼 마지막까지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